공부를 그렇게 많이 안 했단 말이에요. 막 되게 못한 건 아니고 반에서 3등에서 한 7등 사이로. 어? 왜?
안녕하세요, 권한나입니다.
저는 어떻게 의사가 됐냐? 보통 의사는요, 뭐 아시는 바대로 중학교, 고등학교 때 1등, 무조건 1등, 1등이 의대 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조금 특이하게 의사가 된 경우인데, 원래는 고등학교 제 2학년 때까지 피아노 쳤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 피아니스트였거든요. 우리 엄마가 자기의 못다 이룬 <laughs> 꿈을 다 이루려고 저한테 <laughs> 혼신의 힘을 쏟았기 때문에 <laughs> 저는 피아노를 어릴 때부터 좀 쳤고 큰 콩쿠르에 나가서 상을 받았다면 계속 그 길로 갔을 텐데, 정말 다행히 큰 콩쿠르에서 상은 못하고 작은 콩쿠르만 나가서 전 당연히 피아니스트 될 줄 알고 공부를 그렇게 많이 안 했단 말이에요. 막 되게 못한 건 아니고 반에서 3등에서 한 7등 사이로. 어? 왜? 잘하는 거야? 하여튼 그 정도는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래, 내가 이걸 해가지고 뭘 하겠냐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안 한다 그러고 엄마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면 막내 동생이 태어나서 어릴 때라 자기가 뒷바라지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laughs> 되게 현실적인 이유예요. <laughs> 그리고 좀 방황을 하다가 공부를 하긴 해야겠는데 다행히 딴 거는 좀 되더라는 거죠. 언어 영역, 외국어, 뭐 옛날 얘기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있었거든요.
안 되는 말이야.
딴 거는 어떻게 외워서 돼. 책을 그냥 통째로 그냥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외워서 성적이 나오는데 숫자 1, 2, 3, 4, 5, 6, 7, 8, 9, 10으로 하는데 약하고 아예 못하는 미적분은 문제 나오면 그냥 <laughs> 포기. 그래서 당연히 처음에 그때 97년도에 처음 시험을 봤는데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재수를 했어요. 재수학원 다니면서 좀 더 열심히 했어요. 언어 영역, 외국어하고 수리 탐구 영역 2는 거의 만점 받고 턱걸이로 의대 갔어요. 의대 가니까 더 힘든 난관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피아노 쳤다고요. 그래서 진짜 자유로운 영혼이거든요. <laughs> 진짜 자유로운 영혼인데 기본적으로 의대 가보니까 애들이 너무 성실한 거야. <laughs> 교수님이 하라 그러면 다 해. <laughs> 안 하는 애들이 없어요. 나는 좀 땡땡이도 하고 싶고 그런데 무슨 애들이 땡땡이 치면 큰일 난 줄 알고, 그래서 이제 혼자서 조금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해부학을 했는데, 제가 그때 굉장히 밝은 탈색에 준하는 <laughs> 금발이었거든요. 근데 머리부터 탈락인 거예요. 한 학기 내내 진짜 머리 엄청 숨기고 다니느라 너무 힘들었고 그때부터 머리띠를 즐겨 사용했습니다. 근데 그거 되게 자존심 상해요. 생각한 것보다. 내가 공부하는데 공부랑 내 머리 컬러가 무슨 상관이냐 싶잖아요. 그리고 또 게임에 빠졌죠. 그 시절에 <laughs> 리니지를 요정으로 기사 만들려고 하다가 아빠한테 PC방에서 <laughs> 끌려오고 진짜 파란만장하게 6년 만에 졸업했습니다. 다행히 6년 만에. 인턴 레지던트 들어가니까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나 이거 너무 길지 않니? 인턴 레지던트를 하면서 의사가 굉장히 의사가 되는 거더라고요. 소위 사람 되는 과정이더라고요, 인턴 레지던트가. 그리고 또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한다고 의대 졸업하고 의사가 되는 게 아니고요. 인턴 레지던트를 안 하면 의사가 아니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하면 인턴 레지던트 동안에 의사로서의 행동과 의사로서의 마음가짐? 그런 걸 강요받고요. 그리고 그게 세뇌가 돼서 내가 돼요. 환자들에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걸 배우는 과정이고, 그게 경험이 되어서 환자들을 볼 수 있는 거더라고요. 제가 레지던트를 할까 말까 좀 인턴 끝나고 힘들어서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있고, 저희 때는 막 집에 일주일에 한 번 가고 3일에 한 번만 저녁에 잘 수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힘들어서 레지던트 할까 말까 했는데, 그때 저희 학교에 저희 총장님 있잖아요. 의무부총장. 그분이 저보고 인턴 레지던트 안 하고 딴 길로 빠져서 돈맛을 보면 의사 못 된다 그랬거든요. 제가 그때는 뭐야 뭐래 막 이랬는데, 지금 전문의 따고서 10년이 넘어보니 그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돈도 중요하지만 돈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거를 훈련받고 솔직히 세뇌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의사는 인턴 레지던트를 통해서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안 그런 파트들도 있겠지만 의학적인 지식을 넘어서서 전문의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환자들에 대해서 생각 많이 해요. 진료받거나 치료받으실 때 믿고 따라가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